요즘 코로나19로 장사가 안돼서 가게 내놓는 분들 부쩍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절박한 마음으로 가게 내놓은 자영업자들에게 접근해서 권리금을 더 비싸게 받아준다며 감정평가료 명목으로 수억원을 가로챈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그야말로 벼룩의 간을 빼먹는 범행을 저지른 건데요. 정상 부동산 거래에서는 감정평가료가 없다고 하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첫 소식 강진원 기자입니다.
지난해 4월 홍성군 자영업자 이모 씨가 가게를 내놓자 서울의 한 공인중개사를 사칭한 한 남자가 문자와 전화로 접근해왔습니다. 2배 더 많은 권리금으로 당장 오늘 저녁 계약할 것을 제안하면서 먼저 감정평가료 명목으로 돈을 요구했고 이 씨는 두 차례 300만 원을 보냈습니다.
제가 약속드린 대로 5천을 평가해드릴 거고요. 제가 5시 40분으로 약속을 드릴 테니까
뭐 영수증 이렇게 좀 준비해서 보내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영수증 제가 그 동봉에서 잘 챙겨드릴 테니까요.
이 씨가 보낸 돈은 서울의 한 편의점 ATM 기기에서 누군가 인출해갔고 이후 연락은 두절됐습니다.
정말 그런 줄 알았어요. 마지막 돈 보낼 때까지는 한 번도 의심을 안 해봤어요. 근데 마지막 돈을 딱 보내고 나서 아차 싶은 거예요, 그때.
충남경찰청 강력범죄수사대는 코로나19로 힘들어진 소상공인들을 상대로 이 같은 사기 행각을 벌인 2개 조직을 적발해 4명을 구속하고 60여 명을 입건했습니다. 생활정보지에 매물을 올린 피해자들에게 권리금을 더 받아줄 수 있다면서 감정평가료와 보증보험료 등으로 돈을 가로챘습니다. 지난해 3월부터 피해자 70여 명이 이들에게 속아 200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보냈고 전체 피해액은 현재까지 4억 원에 이릅니다. 이들은 또 구직자들에게 취직을 미끼로 계좌를 열게 대포 통장으로 활용했는가 하면 다른 사람의 유심칩으로 휴대전화 수십여 개를 개통해 추적을 피해왔습니다.
감정평가를 받으면 거래를 한다고 한다. 이렇게 하니까 피해자들은 속고 감정평가비라든가 이런 명목으로 송금을 하게 된 겁니다. 정상적인 공인중개사는 감정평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를 요구할 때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충남경찰청은 피해 사례가 더 많을 것으로 보고 타 지역 경찰과 공조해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TJB 강진원입니다.